여기는 전북도청 앞에 전주 전북도청 앞에 신도시라고 일명 신도시 먹자골목입니다. 먹자골목에 위치한 진안흑돼지에서 이렇게 짜글이 흑돼지 전지 부위나 목살 이런 것을 이용해서 짜글이를 하는 장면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주 전라북도 도청 신시가지라고 불리는 일명 먹자골목, 신시가지 먹자골목이라고 불리는 진안흑돼지입니다. 진안흑돼지에서 특히나 유명한 것은 이런 짜글이. 전주 지역에는 특이한 음식 이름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양푼집에서는 짜글이라고도 하고 일명 돼지 두루치기라도 하는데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짜글이 상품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곳은 우리 김종호 대표님께서 직접 이렇게 나비 넥타이를 메고 이렇게 서빙하는 장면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 그래도 전주 쪽에서는 외식업계에서는 거의 외식업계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김종호 대표님께서 직접 이렇게 서빙하는 장면을 여러분한테 보여주십니다. 얼굴도 아주 잘생겼고 굉장히 호남형입니다. 연식도 상당히 됐는데도 불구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나비 넥타이, 찐이 나비 넥타이까지 메고 이렇게 삼겹살집, 일명 짜글이집에서 뭔가 혁신의 바람을 불러일으키려고 지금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런 양푼집, 짜글이집, 이런 흑돼지 삼겹살집에서 나비 넥타이를 맨 정말 잘생긴 사장님이 직접 서빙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장면을 본다는 것은 여기는 마인드 자체가 틀립니다. 우리 김종호 대표님은 마인드 자체도 또 굉장히 남다르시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직접 이렇게 굉장히 친절하게 지금 하나하나 고기도 일일이 다 구워주시고 그래서 아주 마인드 자체가 남다른 것을 볼 수 있는 여기는 전북 도청 앞 신시가지에 위치한 진안흑돼지에서 여러분한테 일명 짜글이라고는 뭐 충청도나 이쪽에서는 또 흑돼지 두루치기라고도 합니다. 흑돼지 두루치기라고도 하고 돼지볶음이라고도 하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김치찌개하고는 틀립니다. 이 짜글이는 김치찌개는 김치가 들어가지만은 짜글이는 그냥 이 짜글이 자체 그냥 돼지고기하고 이제 전주에 특히 유명한 이런 콩나물을 넣어가지고 이런 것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로 하나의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짜글이 음식이 서민적이면서도 소시민적, 서민적 음식이면서 이렇게 짜글짜글하면서 또 이렇게 해서 먹었을 때 맛과 그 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동분서주하고 있는 우리 김종호 대표, 직접 고기를 구워주고 이렇게 손님들 일일이 테이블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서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게 내부 모습을 이렇게 잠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자, 메뉴를 보시게 되면 흑돼지 삼겹살, 뭐 흑돼지 목살, 흑돼지 짜글이, 김치찌개 이런 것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먹었던 삼겹살은 잊어도 좋다고, 이렇게 지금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하고 있습니다. 주방 자체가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홀 자체 내에 오픈이 되어 있고 홀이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홀 자체도 굉장히 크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에는 또 좌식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서 소규모 이렇게 가족 손님이랄지 패밀리 손님들한테 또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북 도청 앞에 도청 앞 신도시에 위치한 진안흑돼지 정면 모습입니다. 여기가 일명 먹자골목입니다. 이렇게 먹자골목에 위치한 진안흑돼지 이렇게 모습을, 정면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상가들이 쭉 이렇게 상가들이 돼 있고, 일명 여기 먹자골목으로 쫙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도 역시나 먹자골목 앞에는 그 망고식스, 일명 망고식스 사거리라고 합니다. 망고식스 사거리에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마서방 진안흑돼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짜글이가 아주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짜글짜글하니. 여기 특히 진안흑돼지에서 대표 메뉴로 내세우는 것이 이 짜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이럴 때 아주 소시미적 애안을 가지고 소주 한잔 하기에 가장 좋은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흑돼지 오겹살이나 삼겹살도 맛있지만은 이 짜글이가 특히나 이 집의 대표 메뉴로 강추할 수 있는 메뉴라고 합니다. 예. 예. 우리 김종호 대표님께서 직접 이렇게 서빙하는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여주셨습니다. 깻잎이랄지 깻잎 이렇게 여기 김치도 직접 이렇게 묵은지를 담아가지고 서빙을 해주고 있고, 카스테라 계란찜도 돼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짜글이가 아주 냄비에서 아주 그냥 맛있게 짜글짜글하니 맛있게 끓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한테 보여줬습니다. 이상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가 여기 전주 혁신도시 신시가지에 위치한 진안 흑돼지에서 여러분한테 짜글이 흑돼지 삼겹살을 하는 장면을 여러분한테 보여줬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